최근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 제주도 2박 3일 에어비앤비 숙소 전기료 이게 맞나요? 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 글에는 20대 군인 4명이 휴가를 나와 2박 3일간 머무른 제주도 에어비앤비 숙소에서 숙박료 외에 30만원이 넘는 공과금을 납부하게 됐다고 작성되었습니다. 작성자는 4월 22일부터 24일까지 군인 4명이서 휴가가 맞아 제주도로 여행을 떠났고 숙소는 숙소비와 전기가 세요금이 별도로 정산되는 곳이라고 하였습니다. 퇴시로 2주가 지난 시점에 호스트로부터 공과금 정산이 완료되어 납부를 부탁한다는 문자를 받았는데 문자 내용에는 소불제 공과금인 가스 전기 요금이 정산 완료되어 연락드린다는 내용과 함께 2박 3일간 가스비 2707원과 전기요금 36640원을 0 합쳐 모두 368747원을 송금 부탁드린다고 써 있었습니다. 그러나 작성자는 따로 뭘 꽂아서 전기를 쓰지도 않았고 당시 비가 와 추워서 에어컨도 켜지 않았다며 외출할 때 소등도 확실히 했다면서 제주도 여행과 에어비앤비를 잘하시는 분들 원래 이 가격이 맞는 거냐며 저를 포함해 전부 20대 초반의 사회생활도 별로 안 해본 군인들이라 여쭤본다고 하소연했습니다. 게시글에 댓글이 달리며 논란이 확산하자 제주도와 제주시 제주관광협회는 즉각 사실관계 파악에 나섰고 숙소를 수소문에 확인한 결과 농어촌 민박업소로 등록된 해당 업체의 단순 실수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제주도 관계자는 업주가 잠시 조카에게 운영을 맡겼는데 그 과정에서 실수로 전기요금을 잘못 측정해 보낸 것으로 파악했다며 현재 업체 측이 관광객과 오해를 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이건 엄연히 사기입니다. 2박 3일 동안 어떻게 사용해야 전기세가 36만원이 나올 수 있겠어요. 사람이 하는 일이니 실수가 벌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수에 대해서 제발 방지하고 사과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앞으로 제주도에서 숙박할 때는 계량기 꼭 확인해야겠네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볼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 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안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템베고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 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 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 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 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